포졸의 전술 분석. 그 네 번째 이야기, 조선의 돌격, 밀양전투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고니시의 제일 군은 동래성을 함락시키고 경상좌병사 이각이 도망친 소산역으로 진군합니다. 그리고 마침 양산 목사 박진이 지원군 삼백 명을 데리고 나타납니다. 지원군이 왔다고 하지만 겨우 칠백 명. 조선군은 과연 일본군을 상대할 수 있을까요? 밀양부사 박진은 소산역의 험준한 지형을 최대한 이용하기로 합니다. 비록 군사는 적지만 좁은 틈을 막아서면 많은 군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겁에 질린 이각에게는 후방 지원을 맡아달라고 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일본군이 소산역에 접근해오자 박진은 돌격을 시도합니다. 죽기 살기로 덤벼드니 놀랍게도 일본군이 밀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조총병을 매복시키고 후퇴하는 전형적인 일본군 전술이었습니다. 비록 용감하게 돌진했지만 박진은 포위되어 버렸습니다. 이를 보고 경상좌병사 이각은 박진을 구원하지 않고 울산으로 도망칩니다. 이러한 이각의 비겁한 도주는 이후에도 반복되다 결국은 분노한 성조에 의해 참수되게 됩니다. 한편 박진은 기적적으로 일본군의 포위망을 뚫고 후퇴하지만 많은 손실을 입습니다. 그리고 고니시의 제일 군은 비어있는 양산성에 무혈 입성하게 됩니다. 한편 소산역에서 패배한 밀양 목사 박진은 밀양성에서 군사를 모집하고 재정비를 마칩니다. 밀양 지리에 밝은 박진은 우선 자경관을 전장으로 택합니다. 한쪽은 가파른 낭떠러지이고 한쪽은 넓은 낙동강이 막고 있어서 자경관만 지켜도 많은 적을 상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마친 박진은 오월 이십팔일 고니시의 제일 군과 다시 부딪힙니다. 박진의 위치 선점에도 불구하고 전투 경험이 많았던 일본군은 단번에 자경관의 전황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조선인 정보망을 이용해 알아낸 측면으로 통하는 숨겨진 길로 별동대를 투입합니다. 산꼭대기 쪽에서 일본군이 예상치 못하게 공격해오자 박진은 크게 당황하고 단숨에 무너졌습니다. 뒤늦게 경상도로부터 지원군 오백 명이 도착했지만 이들은 그야말로 일본군에게 참살당합니다. 이렇듯 조선군은 스스로 정한 전장에서 완벽한 지리적 이점을 가지고도 패배합니다.
그렇다고 조선군이 못 싸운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이어진 일본의 내전에서 다져진 전투 경험이 일본군을 전술과 전투력의 괴물로 만든 까닭이었습니다. 결국 박진은 거창으로 퇴각하고 고니시의 제일 군은 밀양성을 차지합니다. 이때 저항하던 밀양성의 민간인 삼백 명은 일본군에 의해 학살당합니다. 한편 두 번째로 조선에 상륙한 가토 기요마사의 제이 군은 별다른 저항 없이 언양성을 차지합니다.